우리 창세기 삼십이 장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우리 일 절로 우리 십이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애굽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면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아, 우리가 가는 길, 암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의 신앙의 길이 간다 할지라도 우리 앞에 문제, 사건, 위기는 항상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근데 문제를 만나면 여러분 답이 있기 때문에 해석을 바르게 해야 돼요. 답을 가지고 있으면서 틀린 해석을 하면 계속 틀린 길로 가요.
우리는 평생 가는 길 항상 있어요. 어, 신앙생활이 평탄하지 않아요. 녹록하지 않아요. 항상 가로막는 장애물들이 존재해요. 지금까지 야곱을 봤어요. 야곱이 장자권을 이어받았어요. 팥죽 한 그릇에. 에서는 영적인 가치를 모르고 야곱이 이걸 딱 붙잡고는 이제 몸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아버지 이삭이 축복해주고 떠났습니다. 그때 베델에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약속했어요. 야곱아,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이 분명히 약속했죠. 내가 너를 지키마, 너를 이끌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하마, 너와 함께하마, 너를 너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기까지는 내가 떠나지 않겠다 약속했어요. 이러니까 야곱이 가지고 있는 기름 한 병이 전재산인데 이걸 쏟아붓고 돌기둥에다 쏟아붓고 베델에서 약속을 했어요. 서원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여기다 제단을 쌓고 십의 일조를 드리겠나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언약의 말씀을 지금 붙잡고 가는 거예요. 야곱은 지금 장자권이 그냥 장자권이 아니에요. 이건 앞으로 메시아가 오실 영적 흐름의 족보 중에 최고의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상에서 지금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언약을 지금 붙잡은 거예요. 교회 다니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성경 읽는 게 중요하지 않고 쓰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가장 중요한 언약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돼요. 이건 지금 야곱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약속한 것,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약속한 것, 그 약속을 지금 언약의 약속을 지금 붙잡고 가는 거예요. 거기에다 하나님 말씀 주셨죠? 두려워할 게 뭐 있어요? 그런데 얼마나 완벽해요? 그걸 가지고 오백 킬로미터가 되는 어, 하란 땅을 향하여 갔는데 하나님께서 이십 년 동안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셨어요. 외삼촌 라반이 거짓말로 어, 딸을 준다고 라헬을 준다고 그래놓고 레아를 줘도 괜찮아요. 칠 년, 십사 년 만에 두 아내를 얻어요. 그 중간에 두 아내의 종들을 얻어요. 네 명을 통해서 열두 명을 낳게 하고 하나님이 이미 다 보고 계세요. 야곱을 통하여 열두 지파를 만들 것을 이미 다 계획하고 계시다니까요. 그걸 붙잡으면 염려할 필요도 없어요. 외삼촌 라반이 품삯을 열 번이나 번복해도 아무 관계 없어요.
지금 야곱이 이제 도망 나오듯이 야밤 도주합니다. 그런데 삼 일 만에 라반이 알고 지금 막 뒤쫓아온 장면이 그 앞에 있는 장이에요. 삼십일 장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삼십일 장 말씀에 뒤쫓아오는 그 군사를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현몽하여 나타나셨어요. 쫓아오는 라반에게 선악간 너 말하지 마. 네가 선하다 악하다 그 말할 자격도 없어. 이 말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야곱을 만나가지고 장인 라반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지난밤 내게 말씀하신 것 때문에 내가 더 이상 말하지 않겠다고 돌려보내시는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에요. 그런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다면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 가는 것, 가는 길 상상을 초월한 일들이 앞으로 생겨요. 아무 관계 없어요. 염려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야곱이 지금 뭘 붙잡았어요? 언약을 붙잡았기 때문에 야곱을 하나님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외삼촌 라반이 떠나고 지금 하나님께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떠나라고 하는 것도 누가 지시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지시하셨어요. 시간표가 되니까 이제 떠나라. 어마어마한 부자가 돼가지고 지금 떠나는 이런 장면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제 삼십이 장 일 절, 이 절 한번 잘 보세요. 우리 가는 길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세요. 야곱이 길을 가는데 누가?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가 막 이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움직이는 발걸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건 맞지요? 하나님이 필요할 때 주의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의 길을 완벽하게 인도하시게 돼 있어요. 어떤 엉터리 같은 신학을 한 사람들은 천사가 어딨니? 여러분, 천사가 있어요, 없어요? 천사가 흰 날개 달고 막 찾아오는 게 천사예요?
하나님은 어떤 때는요, 내 옆에 필요한 사람을 하나님이 급히 보내서 그 문제를 해결하게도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꼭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하는 그런 천사가 아니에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그래요? 천사는 부리는 영으로 구원받은 후사들을 위하여 보내시지 아니하였느냐 그랬어요. 구원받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늘 군대 주의 천사들을 보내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가는 길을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그럼 자세히 보세요. 주의 사자를 만났는데 야곱이 이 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 절에 야곱이 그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누구래요? 하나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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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대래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이렇게 이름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약의 사람이 가는 발걸음 염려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바르게 하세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어, 너 목사니? 너 장로야? 어, 너 권사구나? 어, 너 기도 많이 하네? 너 헌신도 많이 해. 이런 걸 안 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너 정말 예, 나를 믿니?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니? 하나님이 보내신 실상은요, 딱 하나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실상을 잘 몰라요. 제가 맥추감사절 어제 설교하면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께서 내가 실상을 말하노라. 왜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십자가를 질 거야. 그 말하는데 못 알아들어요. 내가 다시 아버지께로 갔다가 올 거야. 부활할 것도 말하는데 못 알아들어요. 실상을 말하는데. 그런데 제자들만 못 알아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못 알아들어요. 그 실상을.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무조건 열심히 하면 안 돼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 있어야 돼요. 야곱을 하나님이 축복하는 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오실 메시아를 아브라함이 붙잡았어요. 앞으로 이삭이 이걸 딱 붙잡고 야곱이 붙잡고 유다가 붙잡아요. 그럼 쭉 이어서 다윗이 오고 다윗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요 언약을 붙잡은 구약의 사람도 승리하고 마지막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붙잡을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예수가 아니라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만 사실로 붙잡고 다 가면 돼요. 믿는 건 오직 하나만 믿으면 돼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만 가지면 하나님이 우리를 감싸고 가요. 임마누엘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가지고 가는 우리의 발걸음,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 이걸 모르고 간다. 실상을 지금 모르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야, 우리가 이 바르고 정확한 예수님이 오신 이유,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를 지셔야 모든 문제를 끝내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안 지시고 고난의 피를 안 흘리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아요? 구약의 모든 메시지의 예언의 완성은 십자가에서 끝낸 거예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 말이 뭐예요? 너 걱정하지 마. 내가 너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놨어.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그랬잖아요. 네 죄와 저주 다 끝냈어. 모든 죄, 로마서 팔 장 이 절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널 해방시켰어. 걱정하지 마. 너를 붙잡고 있는 마귀의 세력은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처럼 사단의 머리를 크러쉬해버렸어요. 강판에 으깬 것처럼 깨버렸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러니 너 이거 하나만 붙잡아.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셨대요. 다 이루었다 이 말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하나만 가지면 야곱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그럼 이렇게 약속한 약속의 말씀을 야곱이 진짜 붙잡고 있다면 방법 안 써도 돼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할 때마다 아, 야곱이 아직도 잔머리가 남아있구나. 자기 생각이 남아있구나. 오늘 지금 여기 봐요. 야곱이 세일산 에돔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가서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자기 종들을 지금 보내는 거예요. 종들을 보내, 사자들을 보내서 뭐라고 하냐면 사 절에 그들에게 명령합니다. 너희는 내 주 에서 보고 주라고 지금 표현해서 내 주 에서에게, 지금 에서가 지금 칼 갈고 있어요. 이십 년 동안 야곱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 빼앗긴 것을 지금 이를 갈고 있어요. 에서는 그 장자권의 가치도 모르고 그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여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다가 지금 돌아온다. 그러면서 오 절 뭐라 그래요?
오 절 보니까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형의 마음에, 형의 노한 마음을 지금 풀려고 지금 이렇게 먼저 보냈어요. 그러면서 소, 나귀, 양떼, 노비 뭐 이거 지금 자랑하잖아요. 육 절 보세요. 자, 사자들이 야곱에게로 돌아왔어요. 에서한테 갔던 종들이. 그러면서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지금 야곱이 돌아온다는 걸 먼저 알고 있어요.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또 머리 나오는 거 봐요. 칠 절에 뭐라고 그래요? 야곱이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그래요. 그럼 심히 두렵고 답답한 그 시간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 안에서 주신 말씀 붙잡고 무릎 꿇으면 돼요. 근데 뒤에 가면 이제 이십삼 절부터는 이제 얍복강 나루터에서 무릎 꿇고 환도뼈가 위골되기까지 해요. 왜 형이 양새끼 몇 마리 주는 거 가지고 안 풀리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야곱의 모습하고 똑같아요. 그냥 문제 만났다, 위기다 하면 즉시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고발하기를 바래요. 하나님께 탄원하세요. 즉시 해야 돼요. 두렵고 답답하다. 뭐 하는 시간이냐? 즉시 무릎 꿇으라고 하는 시간 아니에요. 내 힘으로 할 수 없다. 기브업 해버려야 돼요. 내 힘으로 내 노력 가지고 내 힘 가지고 할 수 없다. 내 동기 가지고 할 수 없다. 내 실력 가지고 안, 안 된다. 옛날에 내 경험으로 된 것도 지금 안 될 수 있어요. 다 의지하지 마시고 다 놓으세요. 다 놓으세요. 한 분만 의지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약속의 말씀만을 의지하세요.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분명히 봤잖아요. 주의 사자가 나타나고 자기가 그 땅을 마하나임이라까지 이름을 줘놓고는 또 방법 쓰잖아요. 그러면서 여기 방법 쓰는 거 봐요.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을 이렇게 잔머리를 굴려요. 두 떼로 지금 나누죠. 두 떼로 나누는데 한 떼는 와서 에서가 치면 아이 그 빼앗길 각오를 하고, 한 떼는 자기 거 지금 또 재산 숨기는 거예요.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떼는 피하리라 하고 두 떼로 나누는 에고 야곱의 아직도 남아있는 잔머리 봐요. 하나님은 잔머리 가지고 안 통합니다. 여러분 머리 쓰지 말고 그냥 다 내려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쓰는 만큼 어려워져요. 나중에 야곱이 뒤에 부분에 가면 이제 깨달아요. 아, 이것 가지고 안 통하는구나. 그러면서 구절에 봐요. 야곱이 또 그러면서 이제 기도하네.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하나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이건 처음부터 해야 돼요. 처음부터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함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이렇게 두 떼를 이루어 이렇게 부자가 됐다는 걸 얘기하죠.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 에서의 손에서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그가 내가 그를 두려워하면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이다. 여러분, 내 자식, 내 처자들을 누가 책임지셔야 돼요? 누가 책임지셔야 돼요? 그것까지도 맡겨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다 주께? 다 해요. 다 맡겨라. 그때부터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런데 요건 맡기고 요건 맡기면 안 되지? 아니에요. 다 합니다. 다. 다 내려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게 하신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사랑, 그 사랑의 최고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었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언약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자입니다. 그럼 누가 책임져요? 하나님이 주의 성령을 보내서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때부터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가지고부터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쩍쩍 이렇게 접목이 돼야 돼요. 붙어져야 돼요. 붙여져야 된다니까요. 말씀이 내 생각과 마음과 영혼에서 뱅뱅 돌기만 하면 안 돼요. 그 말씀이 내게 붙여지고 믿어지고 내게 묵상이 될 정도로 내 안에 기록이 돼야 돼요. 마음에 새겨져야 돼요. 야, 맞다, 그렇다.
야곱처럼 내가 방법만 안 써도 되겠구나. 내가 다 맡기지 못한 것이 아직도 있구나. 오늘 아침에 메시지를 통해서 말씀이 내게 붙어야 돼요. 이때 그 성령은 내게 완벽하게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 제가 어제 설교하면서 결론에 그런 결론을 냈어요. 설교 다 들었다면 지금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세 가지 삼 종 세트 선물을 택배로 보냈을 것이다. 근데 다들 무슨 선물을 보낼까? 여러분, 이 아침도 하나님 우리에게 삼 종 세트 선물을 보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라고, 평안하라고 누리세요. 하나님의 사랑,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하나님의 사랑 확인해 보세요. 확신이 들 정도로. 세 번째 선물, 성령 안에서 기뻐하세요. 성령이 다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건데, 하나님이 지금 야곱 가는 길에 이렇게 주의 사자들을 보냈는데, 하나, 하늘에 하나님의 군대들을 보냈는데 뭐가 두려워할 필요 뭐 있겠어요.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축복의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신 귀한 메시지가 마하나임의 축복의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이 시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 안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도 완벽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함으로 오늘도 염려하지 않고 불안에 떨지 않고 모든 것을 맡기는 복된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완벽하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줄 확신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